자, 오늘은 냉면, 여름 됐으니까 냉면을 가져왔습니다. 냉면 두 가지. 차이797 중국집 프랜차이즈, 대만 거랑 섞인 건가? 그건 잘 모르겠는데, 고향 중화 냉면이라고 하는 게 요거 중식 냉면 한 개하고, 그 다음에 요거는 평양식 냉면 5년 연속 미슐랭 선정 봉밀가, 이거는 엄청 유명한 거잖아. 봉밀가 올반이랑 콜라보 해가지고 밀키트가 나왔나봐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2인분씩 둘 다 들어가 있고, 요거는 칼로리가 한 개에 535kcal 1인분 기준에, 그 다음에 중식 냉면 같은 경우에는 1인분에 838kcal. 이게 아마 엄청 시고 달고 해가지고 설탕 같은 게 엄청 많이 들어가 있지 않을까. 나트륨은 둘 다 뭐 비슷하게 100% 넘어가기 때문에 크게 차이 없네. 10%, 110, 이게 114%, 110%. 일단 먹어가지고 뭐 엄청 건강할 거라는 생각은 안 하고 먹는 게 좋다. 평양냉면이라고 해가지고 뭐 나트륨이 왜 안 낮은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수 뭐 간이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요거는 평양냉면면, 봉밀가 거 평양냉면면은 메밀 함량이 있어가지고 이런 느낌이고, 요거는 중화면 느낌이죠. 이건 중식냉면이니까 약간 중화면 느낌. 아직 물은 안 부었는데 요게 중화 거 육수 속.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한 30분 정도 물에 담가 놓으니까 약간 살얼음 느낌 되는 것 같네요. 살얼음 살짝 떠 있는 느낌이고, 고기 고명은 여기 있는데 와이프님 같이 드실 거라서 고기 고명은 저만 이렇게 따로 올려서 먹도록 하고, 요거는 평양냉면 봉밀가 건데 요거는 고기가 안에 그냥 다 포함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건져내야 돼요. 요것도 똑같이 30분 정도 꺼내놨던 거고, 요 중화냉면에는 땅콩 소스, 이것도 좀 이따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바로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이 고기, 그래가지고 고기가 얼어붙어가지고 빙하기에서 온 평양냉면 같은 느낌. 일단 요거 살짝 옆에 건져놓고, 일단 요 고기부터 먼저 맛을 볼게요. 요 고기는 그냥 소고기, 소고기고 이렇게 나 수육. 에휴. 식감은 아무래도 뭐 약간 좀 기본 자체가 냉동 제품이라 가지고 얼었다가 녹아놓으니까 좀 수분 빠져가지고 퍽퍽한 느낌은 나요. 그 다음에 뭐 가장 중요한 게 평양냉면에서도 육수니까 육수를 먼저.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짭조름한 느낌이 있다. 아무래도 나트륨이 기본 하루 섭취량의 100%를 14%인가 더 상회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짠맛은 좀 있는 편이고, 완전 슴슴한 평양냉면 집 아시는 분들은 추천해 주시면 제가 웬만한 가까운 거리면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, 진짜 슴슴한 평양냉면, 와 이거 진짜 이렇게 슴슴해서 어떻게 먹어 하는 데는 잘 못 만나보기도 했고, 만나봤던 연남동에 있던 가게는 망하긴 하더라. 맛은 굉장히 저한테는 있었는데, 이렇게 메밀면 가는 스타일.
요거는 궁채나물 넣은 김밥. 요 같은 경우는 평양냉면의 메인이 면인지 국물인지 모르겠는데 면이 굉장히 맛있는 집이다. 봉밀가 이름 맞나? 봉밀가는 면이 굉장히 맛있는 집이구나 라는 걸 본점은 안 가봤지만 알 수 있었다 하면 좀 웃기고, 제가 생각할 때는 좀 그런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차이 797의 중식냉면 한번 먹어볼게요. 요것도 고기 한번 까가지고, 중식냉면이기 때문에 요 고기는 아마 돼지고기인 것 같아요. 돼지고기인 것 같고 오양장육 간장에 조림한 것 같은 거, 약간 그 고기일 것 같은데, 아까 소고기에 비해서는 돼지고기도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이것도 똑같이 얼었다 온 건데 앞에 먹었던 거 소고기보다 좀 두툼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비교적 좀 육즙이 덜 빠졌다. 간은 밥 반찬에도 괜찮을 정도 느낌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거 중식 냉면 면을 먼저 삶아가지고 요거 평양냉면 면보다는 조금 불었네요. 감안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고기도 양도 더 많네. 그 생각해보니까. 땅콩 소스를, 와이프가 또 땅콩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요거는 그 월남쌈집에 나오는 땅콩 소스랑 똑같더라고요. 보니까 너무 많이 넣었나? 약간 콩국수 비슷하게 되는데 뭐 요런 색깔으로 중식 냉면집 가서 먹었었던 것 같기도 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것도. 완전 다른 요리가 되어버리는구나. 새콤한 게 좀 줄어들고 땅콩 소스 들어가니까 고소해지면서 중국 요리가 되었구나 라는 느낌이 들고, 뭐 둘 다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. 솔직히 가서 제가 두 가지 다 먹어본 건 아니라서 매장 가서 먹는 거랑 비교를 하기는 그럴 것 같은데, 둘 다 맛은 굉장히 괜찮고 비교적 뭐 자극적인 거, 구수한 거, 진한 거, 무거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중식 냉면, 기본 베이스 자체가 원래 그런 건 땅콩 소스 들어갔을 때 그런 느낌이니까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차이797 거 이거 중식 냉면 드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평양냉면은 본점 가서 언젠가 봉밀가 가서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해요. 강남에도 있고 뭐 먹어보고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, 어쨌든 저는 밀키트 자체는 별로 크게 막 입맛이 아니다. 평양냉면 제가 평소에 딴 데 가서 먹었던 거랑 비교해도 뭐 인천 저쪽에 뭐 저 신포 저런 데 가서 먹었던 거랑 비교해도 크게 막 엄청 미슐랭에 나올 만하다라는 느낌은 아니라 가지고 약간 좀 실망했다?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중식 냉면보다 제가 평양냉면을 좀 더 좋아하고 많이 먹어봐서 좀 그렇게 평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어쨌든 뭐 궁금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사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. 궁채나물 김밥, 궁채나물 넣어서 말았는 김밥도 맛있으니까 이런 거, 궁채나물 요새 한참 핫했었죠. 요새 좀 식은 것 같긴 한데 다음에 또 새로운 신메뉴, 신제품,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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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